안녕하세요.
어느 쪽으로?
페어웨이 중앙이요, 중앙.
Good shot.
오, 딱 가운데로 갔다.
오, 이제 못 풀렸네.
딱 요 방향으로 치시면 되세요, 고객님들.
옛날 구이 그대로 나왔다, 이제.
완전 이쁘게 갔어.
그리고 저희 쉬는 시간 20분 있다는데 뭐 주문해드릴까요?
뭐 먹어야 하지 않겠어요?
먹어야지.
메뉴판 있지 않아요?
어, 있어요. 순살치킨, 냉면, 김치떡.
아,
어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예, 우측.
아, 오른쪽으로
형, 매콤 국물 떡볶이 튀김 어때?
네.
그래.
응.
오른쪽으로 안 나갔어요?
오른쪽으로 가긴 했는데, 그래도 죽진 않았어.
안 나갔어.
어. 아, 오른쪽으로 왜 자꾸 밀리지? 오,
자,
아, 또 슬라이스.
good shot! 아니요.
자,
슬라이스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, 저는 지금.
와.
주세요. 네, 제 차예요.
살짝 샷.
이건 정지시켜도 되는 거죠?
네.